클래파 DC 모터 다용도 미니 핸디형 무선청소기 BVC-H10 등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이 없습니다. 강력한 흡입력으로 머리카락, 먼지, 과자 부스러기를 쉽게 제거하며 USB-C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20에서 30분의 사용 시간은 작은 공간 청소에 적합합니다. 소음은 일반 미니 청소기 수준으로 실내 사용 시 부담이 없고 원터치 먼지통 분리로 간편한 세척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 키보드, 차량 등 세밀한 청소도 손쉽게 가능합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휴대성과 간편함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클래파 BVC-H10으로 청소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